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매니아층들이 정말 두터운 차량입니다. 어, 일반 호불호가 그만큼 갈리는 차이기도 하지만 신차보다 중고차일 때 인기가 더 많은 차량이죠. 바로 현대 i40 차량입니다. 어, 해치백 스타일이 왜 호불호가 나뉘냐면 뒤쪽 해치백으로 트렁크 올라가고 내려가는 모습이 또 외관이 예쁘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고, 저는 사실은 불쪽인 느낌인데 호불호에서 호를 가진 분도 꽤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신차 때는 조금 사실 그냥 일반 보다는 인기가 좀 덜했지만 중고차 이제 금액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을 때 이제 이게 이쁜 거랑 가성비랑 물리다 보니까 정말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죠. i40 이 점 영 피와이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 등록된 십사 년형의 칠만 삼천 킬로미터 아직 조금 못한 차량입니다. 요새 이런 차들만 팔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성능 올 양호. 그래서 이 차량을 판매했을 때 어, 전혀 고민거리가 없다. 정말 판매만 하면 행복한 차입니다. 길게 설명하기 전에 차량 외관부터 보시죠. 네, 지금 이렇게 외관 상태 같이 보셨습니다. 와, 진짜 다크 그레이 컬러에 광도 정말 잘 나 있고 큰 스크래치나 어, 미어 보이는 모습도 전혀 없이 지금 외관 상태가 정말로 거진 완벽하다는 그 말을 써도 될 만큼 좋은 상태 유지 중이고요. 안에 실내는 뭐 순정 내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옵션들 들어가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소모품 상태랑 그리고 안에 실내 어떤 기능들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입니다. 지금 앞쪽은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앞쪽이랑 같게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 컨디션 앞쪽보다 조금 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쭉 열면 해치백의 가장 큰 장점이죠. 차는 작지만 이렇게 이 열 시트가 완전히 젖혀지기 때문에 긴 짐을 실을 때도 용이하고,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취공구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시트 찢어지거나 울거나 해지거나 오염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아쉽게도 천장에는 썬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뒤쪽 에어컨 송풍구 잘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도 다치거나 뭐 큰 스크래치가 있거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앞쪽 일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일 열 시트 운전석 쪽 엉덩이가 많이 닿는 부분도 잔주름이 있거나 찢어지거나 오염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밑쪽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프로토 공조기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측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미션 쪽 보시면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볼륨 높이고 낮추는 버튼들 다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 보시면 실키로수 칠만 이천칠백오십 킬로미터 현재 주행 중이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이제 전동접이 사이드 백미러, 제이비엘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저랑 같이 i40 타이어 트레드 상태, 그리고 안에 어떤 기능들 들어가 있는지 잘 살펴보았는데요. 좀 제가 한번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 우선은 타이어 설명을 하기 전에 외관 상태가 너무 좋다, 장점으로. 두 번째, 타이어는 절대 안 갈아도 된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뭐 중고차 구매하시고 추가적으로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에 성능 all 양호 찍혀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금액이 천구십만 원 써 있어요. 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차량 얼마에? 구백구십구만 원? 더 깎아서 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좌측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 저희가 탁송하기 전에, 차량 출고하기 전에 항상 카센터 들려서 하부 점검하고 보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초심 잃지 않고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차 계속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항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달아놓으시면 더 좋은 차들 안 놓치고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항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